플라스틱 오염의 종말을 비에이디피가 해결합니다. 전 세계가 직면한 가장 심각한 문제, 바로 플라스틱 쓰레기입니다. 이제 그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이 나타났습니다. 비에이디피를 소개합니다. 지구를 덮고 있는 수많은 플라스틱, 우리는 그 오염의 끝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생분해의 혁신이 시작됩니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플라스틱을 비에이디피가 해결합니다. 비에이디피는 고분자 플라스틱을 저분자화시켜 미생물과 효소의 작용으로 분해가 일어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비에이디피는 플라스틱 고분자 사슬을 저분자량으로 절단하고 이를 미생물과 효소가 분해합니다. 이 과정은 물, 이산화탄소, 바이오매스로 마무리되며 자연의 순환에 기여합니다. 생애주기 안에서 분해 시점도 조절 가능하며 일반 플라스틱처럼 사용하다가 자연 속에서는 완전 분해됩니다. 비에이디피는 플라스틱 고분자 사슬을 저분자로 끊어주는 미생물 유도체와 효소를 포함합니다. 이 첨가제가 작용하면 플라스틱의 체인이 점차 약해지고 미생물의 활동에 의해 완전히 분해됩니다. 이 기술은 기존 플라스틱의 재활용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생분해가 가능하게 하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비에이디피는 이십 년간의 미생물 수집과 효소 배양을 통해 환경에서 완전 분해 가능한 기술을 탄생시켰습니다. 이십 년의 연구, 비에이디피의 뿌리. 비에이디피의 기술은 무려 이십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의 고산지대, 습지, 극지방 등에서 수천 종의 미생물을 수집하고 그들이 가진 플라스틱 분해 능력을 연구해왔습니다. 그 결과 비에이디피는 분해 효소를 나노 캡슐화하여 안정적으로 플라스틱에 적용하는 혁신적인 기술을 완성했습니다. 비에이디피는 재활용, 재사용, 생분해의 삼박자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비에이디피는 단지 분해되는 플라스틱이 아닙니다. 기존의 물성을 유지하면서 재활용이 가능하며 자연분해가 되는 세 가지 기능을 모두 갖췄습니다. 기존의 생분해 플라스틱은 물성이 약하거나 적용이 제한적이지만 비에이디피는 다릅니다. 물성을 유지하고 기존 설비에서도 가공이 가능하며 재활용까지 가능합니다. 비에이디피는 단순한 생분해 기술이 아닌 친환경 재활용 생산성을 모두 담은 해법입니다. 비에이디피는 이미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피이티 섬유, 도레이 첨단 소재와의 협력 테스트 성공.
부직포, 기저귀, 생리대 등 민감한 제품에 적용. 멀칭 필름, 베트남과 경북에서 실증 중. 비에이디피는 플라스틱 생애주기의 모든 단계에서 환경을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비에이디피는 오늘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비에이디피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지속 가능한 미래를 꿈꿉니다. 생애주기 전반의 관리, 재활용의 극대화, 미세 플라스틱 제로, 환경 친화적 산업 생태계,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지속 가능한 해답, 비에이디피. 지금 우리는 플라스틱 생애주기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설계해야 할 때입니다. 비에이디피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생산, 사용, 폐기, 재활용, 생분해, 그리고 자연으로의 회귀. 비에이디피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확실한 솔루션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지구를 바꿉니다. 플라스틱 오염 비에이디피로 해결하세요. 플라스틱 문제를 고민만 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 행동할 시간입니다. 당신이 지금 사용하는 플라스틱, 그 끝은 어디인가요? 이제는 자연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자연으로 돌아가며 지속 가능한 플라스틱 비에이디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